안녕하세요, 도철입니다. 오늘은 10월 5일 수요일입니다, 형님들. 8시이고요. 빨산에 나와서 콜 대기하고 있습니다, 형님들. 네. 아, 비싼 건 아니고요. 그냥 좀 보태서 샀어요. 그렇다고요, 형님들. 뭐 어쨌든 똥콜 빼고 좋은 콜 나올 때까지 존버해 보겠습니다, 형님들. 뭐 그렇다고요. 뿅. 8시 50분이고요. 빨산에서 삥콜 잡고 갔다 오겠습니다. 수명산파크 6단지 갑니다. 갔다가 다시 빨산으로 오겠습니다, 형님들. 아이고 추워. 아유 춥다. 지하 2층은 아닌가 본데요?
여기 맞는 것 같은데 소리가 좀 계속 들리는데?
그래?
그렇지 않아요?
근데 왜 없어? 어?
여기 이쪽 어디 있는 것 같은데?
저쪽이요?
소리가 막 나지 않았어요?
아니, 예, 났는데 아래층 아닐까? 여기 차 없는데요?
그래요? 지하 3층인가? 근데 지하 3층에 이게 뭔가? 어? 진짜 없네?
3층 내려가 볼게요, 그냥. 여기 계실래요?
리모컨이 안 먹었을 것 같아.
아니, 원래 다 돼요. 여기 계실래요? 어차피 3층에 있으면 제가 가지고 올게요, 그냥. 아, 어딨어? 3층에도 없네. 아, 나, 씨. 아, 나 삥콜, 씨. 아, 나 돌아버리겠네. 아,
여기 계단 없나? 계단 올라가는 아니지.
예? 아, 절단 난다, 씨. 아, 뭐야, 이거. 무기가 있어.
예.
여기 왼쪽에 엘리베이터 있거든요. 나가는 엘리베이터.
아, 예. 뭐 그냥 나가면 되나요?
네네.
예.
감사합니다.
예. 예, 차키요.
아, 네네네.
예, 가보겠습니다. 자, 형님들 9시 19분이고요. 아, 나 저 어리버리 누나 때문에 지금 시간을 얼마나 잡아먹은 거야. 아, 정말. 삥콜이지만 가격은 착해가지고 잡았더니만 쉬운 게 아니야. 아무튼 다시 버스 타고 발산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, 형님들. 아, 진짜 절단나네. 그럼 뿅. 버스 이동 중에 삥콜 잡았고요, 형님들. 오늘은 뭐 삥콜이나 타다 들어가야지. 왜냐면 날씨가 추우니까. 아, 씨발, 나 뭐하냐. 네, 사장님 지하 1층 맞으시죠? 예, 지금 내려가겠습니다. 삥콜 지랄 맞네. 아, 씨발. A동이면 A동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삥콜 개짱나네. 2연타네, 2연타. 안녕하세요.
아니, 앞에, 앞에. 예.
예. 주차완. 가보겠습니다. 와, 씨. 내 드림카가 왜 여기 있냐? 아, 씨, 지린다. 역시 우루사. 호호이. 강서구청 갑니다요, 형님들.